뭐 하고 있었어요? 그냥 있었어요. 밖에? 추웠을 텐데 밖에? 제 생각 고마워요. 제 생각을 해줘서 덕분에 저희가 안에서 아주 우리 밥알들을 만날 시간을 생각하네요. 너무 추웠죠, 밖에? 많이 추워요? 괜찮아? 따뜻하게 입고 다녔는데 우리 밥알들 따뜻하도록 제가 나중에 또 뭐가 좋을까? 따뜻한 노래 한 소절.
네가 보고 싶어.
이 노래를 너무 오랜만에 듣는 것 같아. 오랜만에 들어요? 아, 우리 끄떡끄떡 끄떡. 아, 우리 끄떡끄떡 끄떡. 아, 우리 끄떡끄떡 끄떡. 아, 내가 오랜만에 듣는 느낌. 그치? 내가 지금 오해한 거죠? 아, 내 목소리로 들은, 그쵸? 왜냐면 나는 내 노래 되게 좋아해서 자주 듣거든요. 근데 아직 지금 오랜만에 듣는다고 하니까 <laughs> 근데 요즘은 요거 말고 고민 상담 많이 듣고 있어요.
혹시 내 고민 상담 시간 되면 들어줘. 내게 또 봄이 온 것 같아. 누구인지 몰라도 돼.
이런 노래 연습장. 핑상? 어떻게 시작하더라? 그 사비가 어떻게 되지? 아, 제 핑계네요.
데리러 갈게. 이 밤을 핑계 삼아 또 한 번 너를 더 보고 싶어. 이런 마음을 조금은 너도 왠지 알 것 같은데.
여기 되게 에코도 빵빵하게 넣어주시네요. 아, 그래서 노래는 목소리요? 아, 그러니까 제가 노래를 또 이제 열심히 해야 되는데 열심히 또 노래 연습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의도치 않게 또 드라마에서도 노래를 부르는 씬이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그거를 위해서라도 열심히 또 하고 있고, 또 앞으로 뮤지컬도 하게 되고 또 노래도 할 텐데 또 우리 밥알들한테 좋은 노래 들려주고 좋은 무대 보여주려면 또 노래도 열심히 해야 되니까 그래서 열심히 노래도 공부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시작하고 네, 마저 이야기 더 할까요? 네.